오늘은 썸에도 밸런스가 필요해 <laughs> 이런 주제를 가지고 이제 하늘과 땅 차이의 연애 성향을 가진 임상심리사들의 썸 밸런스 게임이라는 주제로 진행을 할 건데요.
네. <laughs> 네. 음.
이제 둘 중에 한 명과 꼭 사귀어야 한다는 가정이에요. 꼭 사귀어야 해요.
음흠.
아,
아, 그러니까 썸을 몇 명이나 타고 있든 간에 상관없이.
네, 저희가 A와 B라는 내용을 제시를 할 건데 이 둘 중에 한 명과 꼭 사귀어야 된다는 설정으로 이제 선생님들이 선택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아, 아, 아. 아, 음. 음.
앞에 이제 A, B를 골라서 들어주시면 됩니다. 그럼 첫 번째 질문은 A. 썸 대상이 자유분방, 많은 이성을 자유롭게 만나며 당신의 이성 관계에도 노터치. 그리고 B. 썸 대상이 완전 보수적, 이성 친구 절대 허용 안 됨. 그러나 스스로도 이성 관계가 깨끗. 하나, 둘, 셋.
전 B예요.
네.
<laughs>
<laughs> 첫 질문부터 이제 하늘과 땅 차이에.
네. 음.
아, 그렇게. 아, 이래서.
<laughs> 네, 이래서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.
<laughs> 오케이.
<laughs>
진짜 자유롭게 만나는 이성이 괜찮으신가요? <laughs>
썸인데 나의 남사친을 허용하지 않고 너무 경계가 어,
음.
음.
자기만의 경계가 너무 뚜렷하고 그 경계를 다른 사람한테 너무 강요하는 느낌이 들잖아요.
썸부터.
응? 썸이잖아. 연애가 아니잖아.
아, 그렇지만.
조금 서로 호감을 좀 가지고 있는 그런 사이에 갑자기 너 친구도 만나지 말고
썸에서부터 보이는 거 아닌가요? 그런 모습들이?
썸이
나랑 연애를 했을 때 저 사람이 어떻겠구나.
근데 썸일 때조차도 다른 남자 그냥 남사친을 만나면 안 된다.
저 지금 설득하시는 거예요? 아, 아, 그렇긴 사, 그건 사실이죠.
이거 너무 편집스러워. 음. 그러니까 나 말고 다른 사람이랑 썸 타지 마. 뭐 이 정도의 애교스럽게 보는데 남자친구까지.
음? 남사친까지?
음. 나는 편집은 별로야. <laughs> 개인적으로. 왜냐하면 우리가 심리를 공부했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.
음.
편집은 반동 형성이잖아요. 본인이 이탈을 원하고 본인이 바람을 원하고 본인이 다른 이성과의 무언가를 원하기 때문에 자꾸 내가 그런 거 아니냐라고 하는 게 편집의 바, 방어기제인데 계속적으로 나한테 이렇게 너 혹시 걔랑 그런 거야?
음.
나 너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어? 라고 할 때마다 속으로 쟤가 그런 욕구가 있나 이렇게 볼 것 같아요.
너가 그러고 싶으면. 음. 뭐 앞으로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물어볼 때 그렇게 생각할 것 같아요.
음. 그래.
제가. 진짜요?
음.
어, 어떡하지?
그럼 저도 그런 건가요? <laughs>
뭐 약간 이전의 경험이 있거나 살짝 마음이 흔들렸던, 가진 않았어도 어떤 사람에게 호감을 살짝 느껴봤던, 근데 그런 경험을 하면 그 경험이 잊혀지지 않죠.
어.
음, 쟤도 저럴 수도 있고 모든 인간은 다 그럴 수 있어. 이렇게 되잖아요. 음.
그래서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 계속 그러면 안 돼.
그렇죠. 계속 음. 철벽을 치는 거죠.
음.
애당초 그런 이슈가 벌어지지 않도록 그런 모임에도 못 가게 하고 나, 내가 모르는 어떤 둘만의 눈짓이라도 있을 법한 곳은 안 보내고 싶고.
음. 음.
그렇구나. 그런 사람이군요.
음.
이 사람은.
음.
아.
오히려 거리낌이 없는 애들이 뭐 아무 생각 없이 이성 친구도 만나고 그러지.
음.
음흉하면 자연스럽지 못해. 그래서 난 네가 음흉하다고 생각해.
제가요?
<laughs> 결론이 왜 이렇게?
이것도 <laughs> 결, 결론이 왜 이렇게 나죠? 어떤
관계날씨티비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
두 번째 질문. A는 썸 대상이 굉장히 이성적.
응?
B는 썸 대상이 굉장히 감성적. 하나, 둘, 셋.
B?
어, 감성적인 사람.
음. 왠지 A는 좀 피곤할 것 같아요.
얘는 약간 계산적일 것 같아.
아, 그래요?
음.
음.
<laughs> 왠지 얘기하고 싶어지지 않을 것 같아요, 점점.
<laughs>
<laughs>
어, 본인들은 어떤 편에 속하시는 건가요?
A?
<laughs>
감성도 너무 지나치면 안 되지만 이성적인 것보단 감성적인 게 나을 것 같아요.
음.
뭔가, 뭔가 나도 감, 뭔가 이렇게 감정을 공유하는 사람.
음, 음.
음, 연애를 하면서 감정도 공유하고 그러고 싶은데 이성적이기만 하면 뭔가 연애하는 느낌은 아닐 것 같아요.
음. 음.
그리고 감, 굳이 사고 왜곡이 아닌다면 우리
일하는 느낌일 것 같아요.
음.
때 만나는 사람들 어느 정도 사고력은 갖고 있잖아요. <laughs>
<laughs>
어, 나이 마흔에 갑자기 나는 경찰이 되겠어 이런 사람 없잖아.
그렇죠. 아, <laughs>
어, 어.
음.
너무, 음,
그러니까 감, 우린 좀 이제 서른 좀 넘어가고 이러면
그쵸?
경찰이 되겠어.
어?
네?
<laughs>
경찰이 되겠어.
<laughs> 서른 넘어서.
어, 갑자기 나는 뭐 법학대학원을 가겠어.
어린 사람을 만날 수 있잖아요.
막, 막 서, 서른 후반인데 갑자기 갑자기 흥분하면서 막 계획도
<laughs>
<laughs> 열 살 연하에
없었는데.
조증이 조증.
아, 그 나이 때는 괜찮지. 그러니까 나이 때는 괜찮은데 그 나이 때에 맞는 뭐 이성 판단을 어느 정도 할 거란 얘기인 거죠.
음. 음.
감성적인 사람도.
음.
근데 나는 음, 계산적인 사람이 싫다. 이거죠. 음.
네, 그러면 일단 세 번째 질문으로 넘어가겠습니다. A는 결혼에 굉장히 부정적인 사람. 예를 들면 결혼과 관련한 얘기가 나오면 나쁜 얘기, 뭐 완전 비혼주의자의 입장으로서 얘기하는 사람.
음.
B는 결혼 얘기를 굉장히 자주 하는 사람. 뭐만 하면 우리 결혼하면, 결혼했을 때 이런 말을 달고 사는 사람.
꼭 두, 두 명 중에 한 명.
네. <laughs>
<laughs> 아, 여기 이제 힘이, 힘든 게 오신 건가요? 아,
아, 네.
음.
삼, 이, 일.
A?
어, 진짜요?
어, 왜요?
<laughs>
왜 선생님 B예요?
나는 뭐든 그렇게 부정적인 사람 별로야.
아, 그래요? 결혼 얘기 안 꺼내면 되잖아요.
아,
아니, 그 하, 하, 계속 얘기를 한대잖아. 부정적으로.
결혼 얘기만 나오면 완전
그렇죠.
음.
부정적으로.
얘기만 나오면. 얘기를 안 꺼내면 되잖아요.
음. 그래도 뭔가 하나에 그렇게 부정적이라는 거가 결혼을, 아, 결혼을 안 하더라도 그렇게까지 부정적일 필요는 없잖아요. 사고방식이. 부정적인 것만 계속 꽂히고 거기만 몰두하는 사람은 그 감정 때문에 삶을 골, 삶이 아마 곪아지는 사람일 거예요.
음, 그렇죠.
그러니까 그런 의미에서 부정, 뭐든 한 곳에 굉장히 부정적으로 언급하는 분은 이미 감정의 밸런스가 잘 안 맞고 그 부분에
음,
음,
문제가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이 돼서, 해결되지 않은 문제라고 생각이 돼서, 저도 그렇게 결혼을 딱히 하고 싶은 사람은 아니지만 결혼에 대해서 막 부정적으로 얘기하진 않거든요.
음, 음, 음,
어, 결혼을 이미 많은 사람들이 하고 행복하게 사는데 내 눈에는 부정적인 것만 보인다라면 너무 현실을 제대로 못 보지 않나라고 생각이 돼서,
음.
음, 상처가 있을 수도 있고.
그러니까 그런 사람 너무 만나라고. <laughs> 나는 안 만날 테니까.
선생님은 결혼 얘기를 굉장히 자주 해도, 아, 자주 하는 게 싫으신 거예요?
제가요? 그럴 것 같아요. 음. 왠지 결혼하면 결혼하고 이런 말을 자주 하는 사람 만나면 그 사람하고 진짜 결혼을 해야 할 것 같잖아요.
어.
그게 되게 부담일 것 같아요. 만나는 동안.
아니, 그저 말을 하는 것도 걔 자유지.
아, 물론 자유죠.
나, 말은, 말의 자유가 있잖아.
<laughs> 아, 말을 자유가 한두 번이야. 그 들어줄 수 있죠. 굉장히 자주 한다잖아요.
말을 하지 말라고 하면 되잖아.
<laughs> 그런,
그만, 그만해! 이렇게. 입을 딱.
그런다고 안 하겠습니까? 할 거예요.
아니, 나랑 뭐 결혼하고 싶다는데. 그건 그 사람 자유잖아요? 내가 안 하면 그만이잖아?
그걸 안 받아주면 제 마음이 너무 불편할 것 같았어요.
아, 내 마음이 불편해서.
네. 음, 나는 그럴 생각이 전혀 없는데 계속 그런 얘기를 옆에서 하면 이만 헤어져줘야 될 것 같고 <laughs> 그런 생각.
음. 결혼할 사람을 만나, 만날 수 있게.
어, 그렇죠.
아, 그럼 그렇게 말하면 되잖아요.
<laughs>
너가 이러면 내가 계속 부담스러워서 헤어지고 싶은 생각이 들어.
그럼 진짜 헤어지면 어떡해요?
뭐 그렇게 헤어진들 저렇게 헤어진들. 그렇게 하면 애가 좀 바뀌지 않을까?
아, 그럴 수도 있고요. 아무튼.
네 번째 질문. A는 내 앞에서 본인 엄마 얘기를 정말 많이 하는 사람. 우리 엄마가 여기 가보래. 우리 엄마랑도 해봐야겠다. 이런 사람. B는 내 앞에서 본인 엄마를 무시하는 사람. 우리 엄마 신경 안 써도 돼. 엄마는 하나도 몰라.
어.
이런.
어렵다.
꼭 그렇게 두 사람 중에 한 사람을 만나야 되나요?
이거 진짜 좀 어렵다. 오.
이게 밸런스 게임입니다.
음.
삼, 이, 일. 어, 차라리 마마보이나 마마걸을 만나는 게 낫다.
음,
차라리.
음, 그, 그러게요.
<laughs> 그렇게 콕 집어 마마보이 마마걸이라고 하니까.
<laughs> 차, 찾아. <laughs> 그러네요.
어, 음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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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결국엔 그렇게 되겠지, 얘하고도. 너희 엄마하고 평생 살아!
<laughs>
엄마하고 그럼 평생 살면 되지, 아, 진짜.
마마보이도 만나보신 적 있나요? 알겠어요.
네, 이만 말을. <laughs>
<laughs> 충분히 이해됐습니다.
네, 일단 그럼 다섯 번째. A는 하나부터 열까지 내가 의견을 내고 움직여야 하는 상황. 그리고 B는 내 의견 하나도 안 묻고 상대방이 다 알아서 하는 상황.
음.
하나, 둘, 셋. 어, 이건 굉장히 쉽게 아무것도 안 하고 싶으신가?
어. 아, 요즘 사는 게 너무, 너무 삶이 힘들어. 너무, 너무 결정의 기로에 자주 서고, 선택해야 될 게 너무 많고.
아, 뭐 하지?
아무런 결정도.
라는 말을 안 했으면 좋겠어요.
어, 아니, 어, 어, 오늘 거기 간다?
<laughs> 어, 그냥 나만
이렇게 했으면 좋겠어요. 오늘 뭐 먹고 거기 간다.
아, 진짜요?
따라와.
음.
이렇게. 음.
어, 싫어하는 음식을 준비하면요?
어, 기꺼이 희생해야죠.
아무거나 해도? 어.
아니, 어, 걔가 그 모든 걸 다 결정하고 선택하는데 희생해, 포기할 건 포기하고.
아, 준비하는 거를 모두 온전히 맡기겠다.
음. 음, 음. 그리고 말도 그렇게 할 거예요. 나는 투정 안 부릴 테니까 원껏 네 마음대로 해. 음.
아, 오히려 어디 가고 싶어?
음.
라고 물으면 이제 그때부터 피로가 막 쌓이기 시작하는 건가요?
어, 오늘은 우리 각자 집에서 휴식을 취할까?
<laughs>
<laughs>
그러면 마지막 질문은 이제 선생님들만 고민해 볼 수 있는 질문인 것 같아요. A는 선생님들의 직업을 알고 난 후 계속 심리 상담하듯 자기 이야기를 하는 사람. <laughs> B는 선생님들의 직업을 알고 난 후 계속 자기를 내담자 대하듯 보는 거 아니냐고 예민하게 구는 사람.
어, 그거 꼭 두 사람 중에 하나 만나야 되는 거야?
와.
세상에 얼마나 좋은 사람이 많은데 왜 그렇게 극단적이세요, 사람이?
네, 삼, 이, 일. 아, 이건 다르네요.
음.
음.
어.
아니, 근데 A가 조금 피곤할 것 같아요.
에이, 피곤해.
음.
<laughs> 그런 생각이 얘기를 듣다 보니 나네요.
계속, 음.
약간 심리 상담하듯 그 썸 타는 사람한테 하는 사람은 거의 마마보이, 파파보이?
음.
일 거예요.
음.
근데 이제 커서 엄마 아빠가 대체로 그거를 해주지 못하니까 어, 대체물로 생각하는
음.
음.
거지.